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셨습니까? 주님과 함께 5분 묵상의 시간을 갖겠습니다. 오늘은 시편 118편 말씀을 묵상합니다. 본 시는 역경 중에 처했던 자신을 구원해 주시고 전쟁에서 승리케 하시며 인자를 베푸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이스라엘 백성을 찬양의 자리로 초대하고 있습니다. 이 시의 주제는 영원하신 하나님의 인자에 대한 찬양이고 이 인자하심에 대한 다윗의 깊은 경험이 짙게 스며 있습니다. 자신은 건축자의 버린 돌과 같은 쓸모없는 입장에 지나지 않았습니다. 그럼에도 바로 이 미천한 자신을 들어서 모퉁이의 머릿돌과 같이 요긴하게 하셨습니다. 신약에서는 이 부분을 그리스도에게 직접 적용시키고 있습니다. 본문 1절에서 29절을 묵상하면서 절기 때 여호와를 찬양하는 송축시입니다. 본시는 영원하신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찬양했고 고난 중에 체험한 하나님의 구원의 능력을 찬양했고 그리고 그러한 체험 가운데 하나님의 주권에 대한 확신과 축복을 노래한 것입니다. 이는 결국 하나님을 경외함으로써 그분의 영원한 성전에 오르게 될 자들이 체험하고 찬양할 수밖에 없는 하나님의 은총과 그 은총의 결정을 이루는 구원의 은혜를 강조함과 동시에 그들이 얻게 될 주권자 하나님에 대한 신앙과 영원한 축복을 보여주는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시인은 여호와의 인자하심에 너무도 감격스러워했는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하다라는 찬송시는 아론의 집과 여호와의 경외하는 모든 자들은 여호와께 그 인자하심이 영원하다고 찬송하라고 촉구하는 것입니다. 고통 중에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응답하셨고 광활한 곳에 세우셨다고 하면서 여호와는 내 편이시기에 두려움이 없다고 찬양합니다. 사람들과 관계로 인해서 상처 입은 적은 없는가? 많은 사람들에게 오해받고 마음속이 괴로워 겪어본 적은 없는가? 시인도 사람들로 인해서 큰 어려움을 겪고 있었습니다. 그는 사람들로부터 벌과 같이 에워싸임을 받았고 밀치어 넘어뜨림을 당했습니다. 또한 건축자의 버린 돌처럼 사람들의 눈밖에 나서 아무런 가치도 없는 존재로서 낙인 찍히고 말았습니다. 신약에서 예수님은 이 말씀을 인용하셔서 자신이 유대인들로부터 버려진 돌 같지만 하나님 나라를 이루는 데 모퉁이 머릿돌처럼 귀함을 암시했습니다. 사도 베드로도 예수를 믿지 않았을 때는 건축자들이 버린 돌 같았으나 모퉁이의 머릿돌이라고 지금은 고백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시인은 이 어려운 상황에서도 결코 사람에게 이런 괴로움을 호소하지는 않았습니다.
여호와께 피함이 사람을 신뢰함보다 나으며 하나님은 모든 사람으로부터 버려진 돌을 들어 가장 중요한 역할, 즉 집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나는 하나님을 떠날지라도 하나님은 결코 나를 버리지 않으십니다. 내가 하나님 편이 아니라 하나님 내 편이시기 때문인 것입니다. 내 삶에 어떠한 어려움과 괴로움이 찾아온다 할지라도 나의 작은 신음에도 응답하시는 하나님께 기도하고 언제나 내 편이신 주님만 바라보는 성도들이 다 되어야 할 것입니다. 본문을 묵상하며 기도하며 묵상의 시간을 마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시편 118편 말씀을 묵상하면서 시인은 여호와는 능력과 찬송이요 구원이 되시고 의인의 장막에 기쁜 소리, 구원의 소리가 있고 여호와의 오른손이 권능을 베푸시며 나를 심히 경책했지만 죽음에 붙이지 아니한 것을 깨달았고 건축자의 버린 돌이 집모퉁이 돌이 된 것까지 여호와가 행하신 것이라고 그렇게 고백하는 것을 아버지 하나님 바라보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여호와 앞에 오는 자가 복이 있고 여호와의 집에서 축복하신다고 했습니다. 주님, 우리 믿음의 성도들은 세상에서 여호와 하나님보다 더 신뢰하고 있는 것이 있는지, 그것이 완전히 신뢰할 만한 대상인지 생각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일생 다가도록 오직 우리 주님만 신뢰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성도들의 가정들이 의인의 장막이 되게 하여 주셔서 후세들에게 선한 일을 가르치는 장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여호와께 감사하고 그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영원하다고 찬송하는 자들로 세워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